빨리 가야 된대. 빨리.
시간이 없어.
아니, 내가 할게.
따라할래.
따라할래.
자. じゃあ出発。さあ初めて来た。おま
아, 추워서 안 돼.暑い？そっか。야, 닌자는 빠르거든. 닌자는 좀 시집가니 엄청 빨라. 같이 맞게 였지. 자,みたいにぬりぬりゆっくりしないんだよ。자, 도착. 아, 잘했어. これお墓だよ。
すごい。じゃあ、이리 와。 안녕하세요.
자, 신발 벗고 그래.
올라오세요.
자, 신발 벗고 들어와.
여기도 올라온다.
지아 잘한다 이거.
올라가요?
지아 남자만 하는 거라며.
아니다, 여자 해도 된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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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니 우리 산소에 얼마 전에 하는 산소 가가지고 남자는 못하니까
근데 일어서야 돼.
세야, 자는 거 아니야.
뭐야? 일어나서 해, 여러분 일어나.
소풍 가자 이라 니 자리 보면 이거 소풍 온 거 아니야.
일어나.
자, 할머니, 엄마, 아빠니 인사해야지.
일어나. 일어나.
어?
자,
자, 내려갑시다. 오늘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대로 찾아뵙고.
지아가 제일 오늘 성묘를 잘하는데 안 일어나.
그럼 생각할 때까지 기다리자 우리는.
성묘를 오래 하는데.
어디 어느 나라 가도 바다에 바다.
자, 뭐 소풍 왔나?
먹어요.
생선구이 하나 시키자.
생선구이도 먹어요.
응, 생선구이.
네.
그래. 그냥 밥만 먹어도 돼. 일어나.
아니 이제 전화를 다시 해야 돼. 9명이니까.
가자 이제.
네, 봐라.
세배라 세배.
자.
이리 와. 할아버지한테 세배라.
자, 신발 신어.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잘했네.
말은 안 했죠.
니 세배 아니다.
차 보라 지금 많이 빈다 이게.
그러니까 타이밍이 안 좋아.
여기 타이밍이 안
타이밍.
조금만 늦게 왔어도 될 데 많았는데.
こんなの？
ここなの？
うん、階段。
어서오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네.
그치, 괜찮지?
네. 되게 정갈하게.
여기 지금 운전했지?
아니, 자.
아, 그러면 맥주 한잔, 소주 한잔 해도 되지?
좀 해야지. 저 술 잘 술 잘 먹는다.
그럼 저 우리
저는
우리 며느리 사이다?
아, 네.
환타?
한타가 사야
우리 손자하고 같이.
손자는 안 먹고.
물밖에 못 먹어요.
형님 한타?
너 계속 자, 저 주라.
계속 다시 쓰는 그거 아이가?
응? 유튜브.
진짜 맛있겠는데?
아, 이게 유튜브 거기가.
네, 한번 해라.
네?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 방문했으니까.
아,
한 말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거 뭐 어떻게.
우리 사무관님 어렵게 맞다.
깜빡.
본인 좋아하는 거 많아. 본인 하면 되지. 멸치 안 샀나?
보통 금액이 나와.
에이, 사사이사이 한 번씩 했다 계속.
아니 그거 어디 나왔대 읽어보니까 지금
해인가고 다는데 뭐.
그건 그 맞춰가면 돼.
아니 지금 파리 가기로 저렇게 프랑스.
마음에 들어요. 오, 구이도 많이 나온다.
구이고요. 구이는 자연산인데요.
와, 맛있겠다.
감성동 대우동입니다.
구이는 아무도 손대지 말 피할 거다.
안 될까 우리 시야.
아, 저기 나왔다.
어명이 좀
네, 맛있어.
계단 좀 한다. 한번 계단이 좀.
집에 엄청 많이 갔고 계속 커서도 많이 갔고 누구는 장가가고 막 우리하고 막 두들대뿌대. 니 아 키워. 아이 저건
서산.
저기 충청도로 이사 왔어요.
충청도 간다.
네.
왜?
동이고.
서산.
학교가 있지.
서산? 옮긴다.
예.
괴산?
누구 저 큰애 삼촌하고 작은 삼촌은 어렸을 때 내가 집에 많이 컸고 또 지금도 막 애가 집에는 살게 갔다.
밥 떨어진다 지금.
근데
아, 반바지 입대.
반바지 입고.
왔다 할아버지한테 왔다.
세아는
한잔 드릴까?
내가 먹고 있대요.
박스 찌고.
내 아들 있잖아. 학년 올라갈 때 이제 졸업식 할 때.
예.
5세까지 살
아니, 밥 먹어.
그래.
뒤먹어 밥 먹어.
내 친구 65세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못하고 내 하고 있는 거 누가 니 하는 거 좀 뭐 알리도 했어.
그렇긴 해. 이제 원래는 62세까지만 하기 원해. 3년을 다음 주
전환기 교육 그거는 좀 생기는 게 있나?
뭐예?
전환기 교육 그거나.
전화기 교육.
핸드폰.
전환기 교육 핸드폰 교육.
말아갖고.
내가 뭐 이러다
교육
미주초다이 미주초다이.
깨면 안 돼? 양손으로 양손.
유리야.
응.
올해
우리야?
좀 이제 회원들 확보해갖고 내년 되면 이제 뭐냐면 비영리 민간단체로 이제
이거를 꼭 하자.
나중에 하고 나서 말하세요.
아니 이제 시청에 등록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아까 다 먹었어 이제.
내가 역할을 좀 해.
좋은 봐요 제나이.
다시 해야 돼.
이거 옷.
그는 응. 작은 애 삼촌.
응.
핸드폰 하나 주웠다.
これかわいいじゃん、これ。
やる。
むしろ。
안녕하세요. 잘 먹습니다.
우리?
아찌 있다잖아, 아찌.
언제?
그때 데이트하다 저까지 걸었었는데 그 갈매길.
이거 일광 갔다 했지.
갈매길.
요래가지고 나 아니 그리 말고 요래 요래.
아, 하는데? 오, 엄청 하네.
로즈마리.
아, 로즈마리. 응. 誰が？
君。
そうなの？一緒じゃん。でも
じゃあアイスアメリカノ。
아빠.
あ。なんかあったね。
이쁘다.
스무디를 한잔 할게요. 플레인. 네.
40,500.
5살 그러네. 생일이 5월 1일이네.
700원. 700원 지금 한다면서.
오,
700원 수술한대.
나 사진 찍고.
사진 좀 찍어 빨리.
어? 찍었어.
라떼 잔도 이쁘네. 좀 특이하네. 라떼 잔도.
뭐라 선생님이 이래가 되겠네.
이쁘다.
선생님이요 좀.
선생님 교육이 되겠네.
자기 얘기한다.
건강하게 만납시다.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며느리.
네.
자, 안녕.
안녕히 가세요. 세아도 하이파이브 시다. 어?
하이파이브로 간다. 하이파이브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어이, 손. 손.
또 하이파이브로 간다.
어휴, 엉덩이 봐라.
도네이토는 그나마 도요타다 이거.
사랑해요.
そうなの？
최고 최고. 하나
아,
도요타 도요타.
둘 셋.
네.
어, 도요타.
오야.
어?
도요타.
토요타.
전에 다 같이 탔잖아.
도요타.
아, 토요타.
그렇지. 지난번 탔잖아.
도요타. 아, 탔어.
뽀뽀해줘 뽀뽀.
도요타 도요타.
これ食べに行くときに乗ったよね。
응.
왼쪽.
에어트릭스!
사랑해요.
<laughs>
가자.
魚屋さんの駅？
うん。
本当？
見て。
うーん。
魚がいっぱいある。次は車駅です。
여기.
車駅です。
여기까지.
魚の駅。
もうちょっとで車の駅に行きます。
어, 차 온다. 바로 내 왼쪽.
차. 새우가 없으니까.
보이나? 잘 보이나? 잘 보이나? 잘 보여?
거북이.
거북이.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아차.
올라가 봐.
어휴, 씨, 다리 올려. 조심해, 바다에 빠져. 바다에 빠지면 안 돼. 자기야, 새우깡 먹으러 와.
그야 더블러스 했어요.
내가 그거야 더블 했어. 얘가 뭐야? もう一回言って。
더블러스는
もう一回言って、ククやから。
헤엄쳐. 그야 바다가 헤엄쳐요.
밀치. 예. <laughs> 이거는 돔. 강성돔, 돔, 돔. 돔이 그거 뭐고 타이 아이가.
타이 타이, 어, 어. 타이. 뿌. 아,
할아버지!
강원도가 납작하잖아.
와.
ママの誕生日も来た。忍者。高速道路。
별 차이가 없는데 저기.
아빠 누구지?
아니, 뭐야, 뭐라 이게.
어, 진짜, 아니, 진짜 침대인데?
봐라, 아까는 누구라.
그냥 침대네.
그래서 샀네.
갤럭시 마사지.
야.
뭐하노? 와, 뭐暗い。